어깨 힘으로 이런 느낌으로 딱 치게 돼요. 견갑골이 으쓱했다 뚝 내리는 듯한 느낌, 요 느낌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돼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자, 올라갔죠? 좀 전에 헤드 무게 느끼라고 말씀드렸어요. 요 헤드 무게 플러스 양쪽 어깨에 견갑골이 툭 요렇게 내려오게. 이 등 뒤에 이 척추를 보면 이 등 뒤에 날개뼈 있죠? 이 날개뼈가 밑으로 쭉 내려간다는 이미지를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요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쭉 요렇게 떨어져 주는 거죠. 요렇게 어깨를 내리면서 클럽 헤드가 같이 떨어지죠? 그 다음에 땅! 어깨를 내리면 양쪽 겨드랑이가 몸에 딱 붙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겨드랑이가 딱 밀착이 되면 이 순간에 내가 몸을 확 돌릴 수 있다는 확신이 들 거예요. 직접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어깨를 쭉 내려보세요. 어깨만 내려도 팔은 자동으로 어느 정도 따라 내려오기 때문에 팔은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어깨만 딱 내려요. 자, 겨드랑이 꽉 붙었네요. 이 힘으로 이런 이미지인 거죠. 어깨, 어깨, 힘으로.